어, 안녕하십니까. AKRadio 청취자 여러분, 아시아경제 백강녕입니다. 오늘도 박선미 부장, 이경호 부장 모시고 백강녕의 이슈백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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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박 부장님, 오늘 주제는 뭐죠?
네. 내일 이십 일 날 애플의 최신 아이폰 십육 출시로 지금 스마트폰에 대한 관심이 매우 뜨겁습니다.
음,
한국도 스마트폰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기업이 있죠. 바로 삼성전자인데요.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스마트폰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사실 삼성전자하고 미국의 애플이 전 세계 스마트폰 시장을 휩쓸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어느 정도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지 한번 보면 이 분기 하나의 분기에 보통 스마트폰이 얼마나 출하되는 걸로 예상할 수 있을까요?
한 분기에 어, 한 오억에서 십억 사이 정도 될 것 같은데.
네. 아, 그거보다는 좀 많이 작긴 한데요.
아, 그래요?
오천만 대 정도인가요?
네네. 올해 이 분기 기준으로 보면 이억 구천만 대 정도가 출하됐습니다.
아, 이억 구천만 원.
카운터 포인트 리서치라는 시장 조사 기관이 있는데요.
네.
이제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이제 순위를 매기는 곳인데, 올해 이 분기에 이제 전 세계 스마트폰 시장에서 출하량 기준, 출하량을 이제 나-, 내놓는 거잖아요.
네. 네.
기준으로 보면 삼성전자가 십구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위는 애플이고요.
음,
점유율이 십육 퍼센트예요. 그런데 신기한 게 이건 출하량 기준인 거고 매출액을 기준으로 하면 순위가 또 확 바뀝니다.
네.
매출액 기준으로는 애플이 사십이 퍼센트, 이건 전 세계의 점유율이에요. 애플이 사십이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고 삼성은 십육 퍼센트로 이 위, 샤오미, 중국 샤오미가 칠 퍼센트로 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이게 출하량 기준으로 할 때와 매출액 기준으로 할 때 왜 순위가 바뀔까요?
비싼 프리미엄 폰, 고급 폰이 많이 팔린다는 얘기죠, 애플 제품이.
네, 맞습니다.
네.
삼성전자가 보통 프리미엄 폰을 많이 출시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생각보다 중저가 폰도 굉장히 많아요.
음.
그래서 에이아이 스마트폰 출시와 함께 갤럭시 뭐 A 시리즈, 갤럭시 버디 등 중저가형 스마트폰 출시까지 이제 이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매출액 기준으로 하면 전반적인 가격대가 높은 그러니까 아이폰 시리즈가
음,
음.
있는 애플이 좀 더 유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각 집계 기관마다 뭐 출하량으로 할 것인가 매출액으로 할 것이냐에 따라서 뭐 세계 시장 점유율 순위가 삼성전자가 일 위가 됐다가
음,
네.
애플이 일 위가 됐다가 합니다. 그러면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스마트폰, 그러니까 모델로 따지면 뭘 거라고 생각하세요?
단일 모델로요?
단일 모델 아니면 시리즈도 상관없습니다.
음.
음.
갤럭시 A 정도일 것 같은데 저는.
어, 아이폰이 휩쓸었습니다.
아이폰 아닐까요?
아, 그래요?
왜 사람들이 아이폰, 아이폰 하냐 이렇게 봤더니 아이폰 십오 시리즈가 보니까 올해 이 분기도 그렇고, 어, 세계에서 가장 많이
음.
음,
팔린 스마트폰 그 모델 자리에 올랐는데요. 가장 가까운 시기인 이 분기를 기준으로 보면 상위 리스트 중에서 애플폰 시리즈가 네 개, 삼성은 다섯 개 모델이 리스트에 올랐어요.
음.
다만 일, 이, 삼 위 가장 높은 순위에 있는 거는 모두 아이폰이고요.
음.
음.
아이폰 뭐 십오, 아이폰 십오 프로맥스, 뭐 아이폰 십오 프로 이런 것들이 이제 일에서 삼 위를 차지했고 사 위가 갤럭시 에이 십오 프리미엄 모델은 아니죠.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삼성전자가 이제 순위권에는 다섯 개 모델이 올랐지만 그래도 중저가 모델들이 좀 많이
음.
음.
올랐다는 게 좀 특이사항인 거고요. 지난해 기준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가장 많이 팔린 스마트폰이 아이폰 십사 프로맥스였어요.
음.
애플은 아무래도 전 세계적으로 프리미엄 스마트폰 수요 증가의 혜택을 고스란히 누리고 있다고 봐도 되는데요. 잘 팔린 순위, 모델 순위 열 개 중에 일곱 개가 이제 애플폰이고, 작년 같은 경우 어, 삼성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모델 갤럭시 S 시리즈가 십 위권 내에 이름을 하나도 올리지 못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뭐 출하량 기준으로 보면 애플보다 삼성전자가 잘하고 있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프리미엄 시장에서 보면 애플이 또 전 세계적으로는 많이 또 단일 모델들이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왜 맛집 그러면 가서 보면은 메뉴 숫자가 되게 적잖아요.
네.
그래서 들어가면 어 심지어 이렇게 물어보지도 않고 하나 둘 세 명이면 세 개 그냥 주는 그런 느낌인데 애플이 말하자면 핸드폰 맛집인 거죠.
그렇죠.
그래도 맛집 가면 또 이렇게 대우 안 해주잖아요. 나 손님인데 너 손님 뭐 이렇게 이런 분위기로 나오는데 애플이 그렇게 장사를 하면서도 맛집이니까 이렇게 아직 장사가 잘 되는 거 딱 그 맛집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뭐 스티브 잡스가 되면서 사실은 뭐 아이폰하고 아이폰 시리즈 내놓으면서 그 혁신 이미지가 강하고
음.
음.
아이폰은 사실은 지금 단일 브랜드로 계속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도 이제 숫자만 넘버링만 바뀌어서 내, 내놓으면서도 그래도 아직까지도 절대적인 특히 이제 엠지라든지 어떤 세대에는 아이폰에 대한 그게 되게 강한 것 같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갤럭시 같은 경우는 뭐 구체적으로는 자, 사실은 저도 잘 모르겠지만 갤럭시는 말씀하신 것처럼 A 시리즈라든지 뭐 지금 S 시리즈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거 다 갤럭시 단일 브랜드로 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중저가용 별도의 뭐 과거 뭐 애니콜이라든지 이런 브랜드 차별화를 하면 어떻겠냐라는 뭐 그냥 개인적인 생각도
음.
음.
들고, 현대 같은 경우가 사실은 지금 제네시스라는 고급 브랜드를 별도로 내놓으면서 꽤 성공하고 있잖아요.
네.
그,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런 의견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국내 시장만 놓고 보면 삼성전자가 절대적인 우위입니다.
음,
이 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 스마트폰 점유율이 칠십육 퍼센트나 돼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 뭐 열 명 중에 일곱 명 이상은 다 스-, 삼성폰을 쓰고 있다고 보면 되는 거고요.
음,
애플폰이 한 이십이 퍼센트?
음,
근데 사실 이것도 이유가 좀 있어요. 사-, 애플은 삼 분기에 보통 신제품이 나오잖아요. 이십 일 날 이제 아이폰 십육 시리즈가 나오듯이 신작 출시가 보통 삼 분기인 거를 감안하면 일 분기랑 이 분기는 아무래도 신작이 없다 보니까 점유율이 좀 낮아질 수밖에 없고, 갤럭시 같은 경우는 일 년에 뭐 삼 분기 이렇게 한 번에 내놓는 게 아니라 두 차례에 걸쳐서
음, 음.
네.
나눠내다 보니까 점유율을 좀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중국 스마트폰이 일 위인 시장이 있습니다. 혹시 아세요?
아, 그게 어- 인도 뭐 이런 시장 뭐 이런 쪽이었는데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폴더블 시장 있잖아요.
아,
보통 폴더블 시장 하면 삼성전자가 떠오르는 게
음.
네.
원래 공식처럼 돼 있는데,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폴더블 폰을 세계 최초로 판매를
음.
음,
시작했고 갤럭시 플립, 갤럭시 폴드 등 내놓으면서 시장을 초기에 선점을 했는데요. 최근 들어서 화웨이, 중국 기업이죠.
음.
세 방향으로 그리고 두 번 이렇게 접을 수 있는 스마트폰을 내놨어요.
두 번 접히는.
메이트 엑스티라는 모델인데 이 모델을 선보이면서 얼마나 자신감을 보였냐면 사실 내일 아이폰 출시일과 출시일을 같이
음. 그렇죠.
같이 나온다.
하면서 자신감을 보냈는데, 이 폴더블 시장만 놓고 보면 삼성전자가 일 위여야 되지 않나 싶은데 이미 화웨이가 제쳤습니다.
음.
삼성전자를. 올해 이 분기 기준으로 보면 화웨이가 이십칠 점 오 퍼센트, 그다음 삼성전자가 십육 점 사 퍼센트 차이가 크죠.
음.
어, 어떻게 보면 뭐 중국의 인구가 많고, 예, 내수 중국인들이 이제 폴더블 폰이 신기하다 보니까 삼성전자나 화웨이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하면 자국 브랜드를 많이 선택을 하잖아요.
내수. 음.
그 영향도 어느 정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폴더블 폰이 사실 전 세계 스마트폰 한 이억 팔, 구천만 대 정도 되는 그 가운데 차지하는 비율이 한 일 퍼센트대로 크지는 않습니다.
음.
하지만 이제 브랜드들이 이제 새로운 신작을 점차적으로 이제 폴더블 폰으로 내놓다 보니까 시장을 선점해 나가고 있는 화웨이한테는 어떻게 보면 유리한 구조가 될 수 있겠죠.
음.
가격도 비싸요. 한 사백만 원, 삼백만 원.
어,
음.
네, 비쌉니다. 그 삼성하고 애플 등에서 내놓는 프리미엄 폰과는 달리 중저가 스마트폰 시장의 리그가 또 따로 있어요.
네.
보면 중저가 스마트폰 시장의 상위권은 어딜까요?
일단 삼성이 일 등일 거고 그 다음에 중국 어, 홍, 어, 샤오미 뭐 이런 브랜드들이 쭉 순위 차지하고 있겠죠.
안타깝게도 이삼십만 원대의 중저가 브랜드에서는 상위권을 중국 기업들이 휩쓸고 있어요.
아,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애플의 아이폰이나 뭐 삼성의 갤럭시는 백오십만 원 전후로 형성하고 있는데 이삼십만 원대는 어 뭐 샤오미, 샤오미의 이제 레드미 모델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가장 많이 차지 점유율이 높고요.
음,
삼성전자는 그 밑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한편으로 보면 이제 중국 스마트폰 시장이 이제 최대 시장이긴 한데 여기서도 이제 삼성전자가 큰 자리를 못 찾고 있고, 전체적으로 중국 시장에서도 중국 브랜드들이 휩쓸고 있고 애플이 뭐 육 위, 삼성은 일 퍼센트 내외로 더 미친, 미친 거 보니까 거기서도 자리를 못 차지하고 있고, 새로 뜨는 폴더블 시장에서도 중국 화웨이에 좀 밀리는 형태고, 그리고 애플의 이제 새로운 모델이 나올 때마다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팔리는 이제 모델로서도 조금씩 뒤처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 옛날에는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이 세계 최강이라는 그 자부심이 있었는데 요즘 들어서는 조금 그 부분이 아쉽
음,
음.
같다고 좀 생각이 드네요.
어, 삼성전자 스마트폰이 세계 최강인 적은 없었고 갤럭시는 최고를 못 해봤고 옛날에 애니콜은 사실
<laughs>
그러니까 폴더, 폴더폰 시장에서, 피처폰 시장에서는 이제 뭐 많이 해서.
세계에서 제일 비싼, 네. 음. 그러니까 기억을 더듬어 보면 세계 최초 엠피쓰리 폰, 세계 최초 뭐 무슨 오에스를 내장한 폰, 뭐 세계 최초 최초 최초를 다 가져왔었고 사실 그때 만든 폰들을 이렇게 어, 스마트폰하고 별 차이가 없었거든요.
음.
지금 스마트폰하고.
네네.
그때 폰이나 혹은 우리나라 통신사들이 제공하는 서비스를 갖고 게임하고 이런 걸 보면 지금 그 스마트폰하고 차이가 없었는데 그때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말하자면은 어, 아이폰에 밀렸다고 봐야 되겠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렇죠.
네.
이제 산업의 변곡, 변곡점, 터닝 포인트들이 있었는데 그 아이폰이 나오면서 휴대폰에서 인터넷도 되고 게임도 되고 그런
음.
음.
것들이 나왔는데 당시에 우리나라는 뭐 아시겠지만 그 규, 규제가 때문에 사실은 그리고 이 시장이 앞으로 당장에 커지지는 않을 거다라고 해서 사실은 되게 조금 섣불리 판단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사실 스마트폰은 늦-, 뒤늦게 시작을 한 경우고 뭐 반대로 지금 또 뭐 자동차 같은 경우도 이제 사실 뭐 수천만 원 수억하는 고관여 제품 아닙니까?
음.
말씀하신 것처럼 휴대폰 같은 경우는 이십만, 이삼십만 원짜리 정-, 중저가를 쓰겠다는 사람은 사실은 휴대폰에 큰 기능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네네.
카메라 화소라든지 뭐 씨피유라든지 크게 없기 때문에 당연히 브랜드에 대한 큰 가치도 없습니다. 아마 교체는 좀 자주 할 수는 있겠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뭐 갤럭시 A 시리즈를 쓰는 경우인데, 근데 이제 뭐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되는 고관여 제품은 또 브랜드라든지 그런
음.
음.
로열티가 중요하다 보니까 또 아이폰이나 이런 쪽으로 많이 하는 것 같고, 자동차 같은 경우도 지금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중국 업체들을 예의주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배터리가 뭐, 뭐 전기차 화재가 난다고는 하지만 사실은 전기차 자체가 워낙 만, 배터리만 갖고 있으면 만들기가 쉽다 보니까 중국은 이미 아마 전기차나 휴대폰 모든 것들이 아마 거의 사실상 자급자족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외국에서 들어갈 아마 그 가능성이 거의 없었, 없을 겁니다.
음.
아마 현대기아차도 중국 시장에서는 큰 기대를 안 하고 있을 것
음.
음.
같고, 이게 만약에 전기차로 대세로 넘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나라가 지금 뭐 배터리 업체들은 있지만 또 시장 자체가 받쳐줘야 되는 것도 있고, 우리는 또 우리 오천만 인구 가지고는 사실은 내수가 한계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수출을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항상 반복되는 얘기죠.
네.
이제 뭐 샌드위치.
음.
네. 그런 식으로.
전략을 정말 잘 세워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예전에는 통신사가 갑이고 제조업체가 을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통신사, 예를 들어 에스케이텔레콤에서 야, 이런 기능을 넣어서 만들어줘 라고 하면은 제조업체 삼성에서 그걸 만들어줬어야 되는데 애플이 그 갑을 관계를 바꿔버린 거예요.
음.
그래서 야, 우리 핸드폰 안 줄 거야? 그러면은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주기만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해라고 거꾸로 제조업체에서 이렇게 얘기하기 시작할 수 있게 바꾼 건데, 그 틀을 바꾼다는 게 고객, 얘는 공급자, 이 틀을 깨기가 되게 힘들었는데 을 같은 갑, 갑 같은 을, 뭐 이, 이걸, 이걸 바꾼 그 힘이, 그 완력은 정말 굉장한 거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이폰 얘기를 하셨는데요.
음.
아이폰 십육이죠. 십육 프로 같은 경우가 한 구백구십구 달러, 한 우리나라 돈 한 백오십만 원 정도가 넘는데 우리 두 분은 백오십만 원 정도의 아이폰을 사겠다라고 하면은 며칠 정도 모으면 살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하세요.
음.
이거는 자기 월소득과 <laughs> 연관이 되기 때문에 사실은 뭐 민감하겠지만,
<laughs>
저는 보통 택시비를 기준으로 해요. 보통 집에서 회사까지 택시를 한 번 탈 때 편도 기준으로 한 만 원씩 나간다고 쳤을 때, 아, 내가 이거를 뭐 몇 번을 아끼면 이 돈으로 살 수 있겠구나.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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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택시를 안 타야지. 요 기준으로 항상 물건을 살 때 판단을 합니다.
저는 그날 그날 주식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laughs> 한, 네.
<laughs> 그래서 네네. 그래서 이제 뭐 어디 글로벌 업체에서 만든 아이폰 지수라는 게 있는데요. 이 아이폰 지수는 뭐 가격을 비교하는 게 아니고 저런 겁니다.
네.
각국에서 통계청에서 공개한 한 달 평균 월급을 기준으로 며칠을 아무것도 안 쓰고 모으면 아이폰을 살 수 있느냐.
음.
음.
그게 이제 아이폰 지수거든요. 우리나라는 한 삼백만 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러니까 십오만 원으로 생각을 하면은 열흘 정도 모으면은 아이폰을 이제 살 수 있는 겁니다.
음.
그게. 그래서 그렇다 보면 이게 생각을 해보시면은 소득이 높은 나라는 더 짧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고소득인 나라들이 있습니다. 일 인당 지엔피가. 그러니까 이제 스위스 같은 경우는 사 일만 일하면 아이폰을 살 수 있는 거죠.
아이폰을 살 수 있다.
미국은 오 일, 뭐 싱가포르, 룩셈부르크, 캐나다, 뭐 뉴질랜드 우리가 생각할 만한 주요한 나라들은 뭐 나머지들도 열흘 미만입니다.
갑자기 이렇게 아이폰이 싸지는 듯한 느낌은 뭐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중국 같은 경우는 한 이십사 점 칠 일이니까 한 달 정도고요. 가장 오래 벌어서 아이폰을 살 수 있는 나라는 어딜까요? 터키입니다. 터키인데요.
음.
칠십이 점 구 일입니다.
음.
그러니까 두 달이 넘죠. 이게 이제 가장 오래된 게, 어, 베트남, 필리핀, 브라질 같은 경우도 한 두 달 이상을 열심히 꼬박 벌어서 그 돈을 가지고 아이폰을 살 수 있는 건데요. 이게 아이폰 십오가 나왔을 때, 직접 모델이 나왔을 때, 작년에는 또 이제 아이폰 지수가 나왔는데요. 터키가 사실은 조금 드라마틱하게 변동이 있었습니다.
음.
요번에는 칠십삼 일 정도였잖아요. 작년에는 백이십삼 일이었습니다.
음.
이 차이는 터키, 튀, 튀르키예죠. 튀르키예가 아시는 대로
음.
급, 급변하죠.
환율이 사실 급변하면서 이게 사실 똑같 아이폰 가격이 크게 변한 건 없는데 작년에 아이폰 십오는 사실은 백이십삼 일이면은 한 사 개월인가요?
예.
했는데 지금은 이제 절반으로 좀 줄어들었죠.
음.
환율 영향이 좀 있어서 이런 걸로 해서 아이폰 지수라는 게 이제 있고요. 요거를 찾아보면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과거에 사실 애니콜이 한창 떴을 때가 있습니다.
음.
그게 한 이천오 년 정도였는데요. 아시안 월스트리트 저널이라는 곳에서 애니콜 지수를 따로 한번 만들어 봤었어요. 그 다, 당시 단말기가 뭐 에스지에이치 해가지고 이제 아시아 태평양 열한 개국 주요 도시 물가와 구매력을 비교해서 한번
네.
음.
애니콜 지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사실상 사문화가 됐었던 거고 지금은 사실은 그냥 아이폰 지수가
음. 네. 이게 단일 브랜드가 많이 팔려서 어쩔 수밖에 없는 아쉬움이잖아요.
그렇죠. 전 세계적으로 사실은 이제 이제 뭐 만약에 갤럭시라고 그러면 뭐 잘 나갔으면 갤럭시 지수가 있었을 텐데
예. 갤럭시 지수가 됐겠죠. 예.
그 애니콜은 아까 아시아 태평양 말씀하셨지만 <laughs> 미국에서 애니콜이라고 팔아본 적이 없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게 애니콜이 이렇게 굉장히 좋지 않은 어감이 있다라고 해서 미국에서는 애니콜을 팔지 못했다고 얘기를 들었었고, 그게 참 보면은 한때 아 내가 애니콜의 아버지라는 분을 제가 한 대분 정도 만나봤어요.
네. 네, 네, 네.
자기가 애니콜이라는 이름을 지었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고 그런 분들이 많았는데 어, 어느 순간부터는 그 아버지들이 싹 없어졌어요.
다 아버지네요.
음.
그러니까 애니콜이 <laughs> 망하니까 <laughs> 아버지들도 같이 없어지더라고요.
애니콜이 그 벽돌폰 아니에요?
아, 그게 애니콜이 시작이고, 그 외에 저 안성기가 이렇게 본부, 본부 그러고 뭐 이렇게 한국 지형에 강하다.
검정색, 예.
이, 이게 이제 애니콜의 시작.
불나도 안 터지고.
어, 예.
아, 그리고 제일 화제가 됐었던 거는 저거죠.
<laughs>
매트릭스 원에서 휴대폰 좀 협찬이 된 게 아마 그 애니콜 그 브랜드로 아마 했을 텐데
음. 그러니까 그 말하자면은 스마트폰 나오기 전에 뭐 이렇게 무슨 폰 무슨 폰 이런 것들이 다 애니콜 브랜드를 달고 한국에서 나왔으니까 한국뿐 아니라 이제 동남아, 아시아 이런 쪽에서는 다 그렇게 나왔었죠.
네.
이렇게 이제 아이폰 지수처럼 이렇게 동일, 전 세계적으로 동일한 제품이라든지 서비스를 이렇게 국가별로 비교하는 재미가 있다 보니까 이게 예전부터 이런 것들이 많이 이런 지수라고 해가지고 많이 나왔던 거죠.
네. 맥도날드 지수 유명하잖아요.
대표적인 게 이제 빅맥
예.
음.
예.
지수입니다. 전 세계의 빅맥 뭐 그 가격이 얼만가
가격. 네.
음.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거를 사실은 그 만들었던 이유가 통화. 왜냐하면 그 환율에 따라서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빅맥이 비싼 데는 저, 환율이 저평가된 거고 빅맥이 싼 데는 환율이 저평가됐다.
네네. 음.
뭐 이제 이런 것들인데요. 우리 지금 칠월 기준으로 제가 한번 그 찾아봤는데요. 지수가 높은 나라는 이제 빅맥 가격이 높다는 거죠.
음.
음.
이것 주로 역시 소득이 높은 나라들입니다.
음.
그러니까 스위스는 지금 빅맥 하나에 건데 팔 달러입니다. 근데 이것도 특이한 게 우루과이가 칠 달러, 노르과이가 육 점 칠칠 달러 이렇게 되는 거고요. 우리나라는 한 삼 점 구구 달러인데요. 요게 한 중간 정도 값입니다.
음.
미국은 조금 예상외로 상위권이었습니다. 오 점 육구 달러. 그리고 중국이라든지 일본도 사실은 사 달러 미만이어서
음.
음.
중하위권이었습니다. 빅맥 지수가 가장 낮은 곳을 봤더니 대만이 이 점 사육 달러였습니다. 인도네시아 이 점 사칠, 이집트도 인도도 한 삼 달러 미만이죠. 그러니까 이제 환율에 따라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평가, 고평가 됐다는 것들이. 사실 빅맥 지수는 요즘 관심이 조금 어떠신가요?
요즘은 햄버거를 빅맥 외에도 먹을 게 워낙 많으니까
그렇죠.
쉑쉑쉑 지수라고 해야 되나요?
네네.
음.
오히려 햄, 햄버거보다는 커피 종류 쪽으로도 많을 것
그렇죠. 예.
음.
같은데요. 예.
그래서 이게 영국의 이제 이코노미스트에서 발빠르게 또 예전부터 준비해 놓은 게 스타벅스 지수입니다. 요것도 기준을 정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카페 라떼 톨 사이즈, 그러니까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정도를 해서 각국의 판매 가격을 기준으로 이게 산정되는 거죠.
음.
이것도 역시 비싸고 싸냐에 따라서 이 환율이 저평가됐냐 고평가됐냐라고 합니다.
음.
요거는 최근 자료가 없어서 제가 작년 거 기준으로 세이빙 스팟이라는 자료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음.
세계에서 가장 비싼 스벅 톨 라떼, 미국 기준으로 하면은 지금 삼 점 이육 달러입니다. 미국 기준으로는 역시 스위스가 두 배가 넘습니다.
네. 스위스. 예.
칠 달러가 넘고요. 덴마크, 프랑스, 영국, 핀란드도 한 오 달러에서 육 달러 정도. 확실히 유럽권이 여전히 비싸더라고요. 반면에 이제 한국은 한 사 점 일일 달러.
음.
여기서도 한국은 좀 중간 수준입니다.
네.
그래서 높진 않고, 여기서도 일본, 중국, 타이완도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좀 아까 그 환율 얘기하면서 턱 튀르키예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네.
튀르키예는, 튀르키예하고 브라질은요, 일 달러, 이 달러면은 똑같은 스벅, 스타벅스 요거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환율에 따라서 아마 그것들이 연관이 되는데요.
음.
근데 이렇게 하면 좀 비교가 조금 애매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이곳에서 또 이렇게 했습니다. 구매력을 기준으로 스벅 커피를 손을 떨면서 마시냐, 아무 부담 없이 마시냐, 그 이제 상위 국가들을 한번 했는데요.
네.
이것도 역시 우리가 예상 가능하게 좀 소득이 높은 나라들이 이제 좀 미국, 노르웨이, 오스트리아, 카타르, 룩셈부르크, 호주 뭐 이런 것들은 그냥 뭐 스벅 한 잔 하자 그러면 어 그래 그래 편하게 마실 수 있는 거고, 정말 이제 손 떨릴 만한 곳들이 캄보디아, 인도, 베트남, <laughs> 엘살바도르, 볼리비아, 모로코, 뭐 필리핀, 뭐 요르단 요렇게.
음. 네.
음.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고 요 기관에서 한 거라서 사시는 분들이나 이 나라를 제가 폄하하는 건 아니니까 <laughs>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런 비슷비슷한 이제 지수들이 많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그리고 국가별로 또 자기네들 상황에 맞게 또 지수를 만든 게 있는데, 얼마 전에 일본에서 제가 뉴스를 봤더니 밥상 물가를 상징하는 그게 카레라이스를 일본 사람들이 국민 음식으로 되게 좋아하지 않습니까?
네. 음.
그래서 카레라이스 지수를 또 만들었더라고요.
네.
이거는 또 이제 카레라이스가 그러면은 뭐가 필요할 거예요? 우리가 카레라이스를 만들어 먹으려면은 그쵸, 고기.
야채, 고기.
그게 이제 재료죠.
네.
그다음에 쌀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가장 중요한. 그리고 카레루, 카레 가루가 있어야 되고, 또 조리를 하려면은 물, 뭐 전기나 가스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이렇게 구성을 해서 어, 요걸 이제 카레라이스 물가라고 한 건데, 최근에 왜 이게 이제 주목이 됐냐면은 일본의 쌀값이 많이 올랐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카레라이스로 한 끼를 먹을 만한 비용을 산출을 했더니 너무 많이 올랐다.
그래서 음.
그게 지난 칠월 기준으로 한 삼백사십이 엔 정도였습니다.
음.
삼천이백 원 정도죠. 그러니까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한 삼, 조금 이백구십 엔이었는데 한 사십사 엔이니까 그래도 한 사, 삼사백 원 정도가 오른 거죠.
음.
이게 이천십오 년 이후에 최고치라고 합니다. 결국 이제 쌀값이 많이 오르고 작년 팔월 이후에 계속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본 그 또 별도 기관에서 카레라이스 물가 지수라는 걸 또 따로 만들었습니다.
음.
이천이십 년을 평균 백으로 놨는데요. 지금 백이십사 점 팔입니다.
음.
그러니까는 사실은 이, 뭐 많이 오른 거죠.
많이 올랐네요. 예.
그러면 우리나라도 옛날에 이런 지수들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나는 거 있으신 건가요?
음, 고등어 지수 이런 거 있을까요? <laughs> 네.
사실은 소비자 물가 지수에서 뭐 그 물가를 많이 그 하는데 이게 좀 재밌는 것들 중에 하나가 예전에 그 재외동포 신문이라는
음.
음.
곳에서요. 한상대회 오는 그 시, 기업인들을 대상으로 그 물어봤습니다.
음.
각 도시에 살잖아요.
네.
그곳에 한인 식당에, 식당에 김치찌개가 얼마냐?
아, 김치찌개 지수.
아, 굉장히 비싸요.
괜찮은, 괜찮을 것 같은데.
얼마입니까? 그래서 어 우리는 뭐, 뭐 그러면 사실 유럽이나 미국은 비싸잖아요.
예.
물가에 따라서.
그렇죠. 이, 삼만 원 하겠죠. 예.
뭐 우리는 지금 김치찌개가 우리도 우리나라도 벌써 한 만 원 정도나 칠, 팔천 원 뭐 싸면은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이제 재미삼아 한번 한 거였습니다. 당시에 보니까요, 그 이천십 년 당시였는데 서울 김치찌개 가격이 육천 원이었죠.
음.
근데 미국은 어 만 원, 만 원 정도가 넘었고요. 일본도 일본은 당시 환율이 좀 있어서 만 오천 원 정도. 중국은 또 반대로 한 오천 원 정도였습니다. 스위스는 역시 삼만 육천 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 김치찌개 육천 원이면 먹을 걸 스위스 제네바에서는 삼만 육천 원.
음.
그래서 한 삼 년 정도에 한 번씩 조사를 했는데 사실은 지금은 이렇게 딱히 뭐 큰 의미가 없어서 그런 건지 이제 따로 이제
음.
네.
이런 건 조사가 없었고요. 예전에 농심이라는 데서 신라면 지수를 아까 말씀드렸던 뭐 빅맥이라든지 그렇게 한번
음.
네.
조사를 한번 한 적이 있었죠. 그래서 한 봉지 가격이 뭐 독일에서는 일 점 삼사 달러로 비쌌고 중국에서는 영 점 사사 달러로 쌌다. 뭐 한국은 그때 당시에 뭐 한 영 점 오칠 달러였으니까 이렇게 뭐 비싸지는 않은 거였고요.
음.
그러면은 만약에 뭐 빅맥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스벅 이렇게 하면 우리나라도 좀 그런 거 좀 지수로 하나 있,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려면 일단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팔리고 인지도가 있는 게 있어야 하는 건데, 세계적으로 세계화가 성공해야 되는 게 있는 건데 참 그게 쉽지 않으니까.
맞습니다. 그렇죠.
곧 라면이 어, 가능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근데 라면이나 이제 지금 사실은 뭐 해외에서 많이 팔리고 있는 비비고 같은 경우 있잖아요.
네네.
비비고 만두가 이제 뭐 조 단위로 팔리고는 하는데, 그래서 찾아봤는데 이거는 사실 비비고, 그러니까 씨제이 제일제당에서 생산을 해서 전 세계, 그러니까 가공식품으로 나가는 거다 보니까 국가별로 가격 차이가 크게
음.
음.
없습니다. 이제 스타벅스나 빅맥은 현지 재료를 사고 환율에 여러 가지 영향을 좀 구매력하고 영향을
음.
네.
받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우리나라가 치킨이 해외에 많이 나간다고 하면은 뭐, 뭐,
음.
음.
예컨대 뭐 비비큐라든지 교촌이라든지 그것도 충분히 가능할 거예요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빅맥 지수처럼 우리나라 한류나 케이푸드가 유명해지면은 그렇게 한번 그런 지수로 한번
네.
음.
해서 그걸로도 한번 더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갤럭시, 아까 뭐 말씀드린 것처럼 갤럭시 지수는 이제 아이폰 지수를 뛰어넘어서 누군가 만들어줘야 하는데 사실 이거를 뭐 누가 임의로 강제할 수는 없는 거고 시장에서 자율적으로 내는 건데 치킨 뭐 아니면 김밥, 김밥, 김밥도 가능한데 사실 김밥은 지금 최근에 국내에서 폐업하시는 분들이
김밥.
많죠. 예.
많이 있습니다. 워낙 이게 단가가 안 나와서 그런 것들이 있고 그래서 오늘은 지수 이렇게 대해서 좀 재밌는 얘기를 한번 드려봤습니다.
네. 올해 최저임금이 구천팔백육십 원이고 내년은 처음으로 만 원이 넘어서 만 삼십 원이더라고요.
만 원이 넘죠. 그렇죠.
네.
근데 옛날에 보면 최저임금이라는 게 어, 정말 이거보단 많이 줘라라는 걸로 맨 처음엔 받아들였었는데, 어, 아르바이트를 하는 친구들을 뽑을 때 자, 만 원씩 줘라고 해서 사람들을 뽑았었거든요.
음,
그때는 뭐 최저임금이 한 육칠천 원 할 때였으니까 만 원 주면 굉장히 많이 주는 거였었는데, 어, 근데 지금 예를 들어 만 삼천 원을 주라고 할까? 내가 사람을 뽑을 때 못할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올라가지고 최저임금을 받으면 한 달 월급이 얼마일 것 같습니까?
음.
이백육만 원 정도 되거든요.
예, 예, 예. 그 정도 되죠.
예. 근데 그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어, 하루 주휴수당을 또 줘야 돼요. 하루 쉬게 하거나.
네.
근데 이제 그런 걸 다 생각해 보면 군인도 내년부터는 이백만 원 이상 월급을 받아서, 어, 병장 월급이 하사관 월급보다 높아질 수 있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지수, 물가 변화 이런 거는 정말 굉장히 놀라운 이제 거기까지 와 있는 것 같아요. 우리도 잘 산 나라가 됐다고 봐야 되는지 뭐 그런 상황을 맞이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백강녕 이슈백 찾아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